가정의학과 전문의와 살펴보겠습니다.
아니, 나 다 주면 넌 뭐 먹어?
나 먹어. 이것도. 이것도.
아니, 내장 빼달라고 주문할 때 미리 말을 했어야 되는데.
순댓국 잘 안 좋아하니까 몰랐지. 오빠가 말했어야지.
그럼 내가 순대 줄게. 순대는 너가 다 먹어. 내장은 내가 다 먹을게.
됐어.
이거 진짜 순대야. 수제 순대. 아, 너 복날에 아무것도 못 먹었잖아. 여름철에 땀 많이 흘릴 때 이런 거 많이 먹어줘야 돼. 자.
됐어, 안 먹어.
<laughs> 아, 돼지는, 응? 봐봐. 코부터 꼬리까지 버릴 게 하나도 없어. 어? 간, 허파, 창자, 비계, 뼈, 내장, 고기 다 먹는다. <laughs> 너 신의주 어딘지 알아? 북한이다. 몰랐지? <laughs> 아, 이거 진짜. 아니, 왜?
그냥 먹자.
어. <laughs> 어. 음.
짜. 소금 왜 자꾸 넣어?
아니, 이거 싱거워서. 이거 소금 맞나? 응? 아, 확진자 246명에 사망자 1명. 와, 돌아버리겠네. 아니, 왜 100명대로 내려갔다가 하루 만에 200명이 느냐? 사람차에 교회에서 확진자 계속 나온다. 자기야, 자기야, 쪼 봐봐. 어? 거리 두기 2단계로 격상. 아, 진짜 내일부터 2단계로 가네. 아.
지금 상담실에서 얘기 듣고 왔잖아. 밥이나 먹어.
그 자기 아까, 응? 같은 날 앞뒤로 우리랑 예약된 사람 아까 한 두 팀? 아까 세 팀 뭐 예약했다고 했나? 아, 근데 그 사람들 이제 어떻게 해? 어, 봐봐, 코로나 언제 끝날지 알 수도 없는데.
야, 뭐냐고. 아니, 감기 같은 거라며. 근데 뭐 코로나 끝난다고 해?
아, 19일부터 30일까지네? 와, 오늘 밤 자정부터 시작이야. 아, 진짜 재수없게 걸렸다, 진짜.
뭐? 재수 없다고?
아니, 응? 봐봐. 딱 30날, 우리 결혼식 날까지 2단계 격상이잖아. 아니, 지금 당장 해버리지 왜 자정까지 기다려? 그러니까 오늘 날짜를 격상하면 18일부터 29일 끝. 딱 30날 우리 결혼식 날에는 1단계로 내려갈 수도 있잖아. 그러니까 하루 차이로 19 말고 18. 오늘부터
욕하지 마.
아, 나 욕 안 했어. 그러니까 오늘이 8월 18, 8일 8이라고 오늘이.
누가 18일 모른대?
아니, 자기야, 이러면 어때? 벌금 내는 거 우리가 감수하고 하객들 다 오라 그래. 그러니까 우리가 벌금 300만 원 내고 사람들 다 부르면 되잖아. 그 축의금 받은 걸로 300만 원 내면 되는 거잖아.
아니, 그러니까 양가 포함 50명 넘으면 그때부터 한 사람 한 사람이 각자 300만 원씩 벌금 무는 거야. 우리도 300 내고 하객들도 300 내고.
아 진짜. 아니 진짜 빠져나갈 방법이 몇 개나 있는 거야. 아니 그러면 홀에 50명까지 입장이면 도우미는? 거기 도우미도 몇 명이잖아.
아까 실장 얘기할 때 뭐 들었어? 그러니까 도우미는 그쪽 사람이니까 빼고 50명이라고. 사회자 주례 사진은 우리가 부른 사람이니까 포함되고.
아, 그러네. 어? 예식장에 팔찌 제공이래. 그러니까 팔찌 착용자만 홀 식당 입장 가능이라는데? 팔찌? 팔찌를 차야 되나?
우리 팔찌 안 찰 거야?
아니 신랑 신부도 50명 중에 포함이니까 당연히 차야 되는 거 아니야? 그러니까 우리가 50번 중에 1번, 2번이겠지.
드레스 입고 팔찌를 왜 차는데? 아, 오빠 찰 거야?
내가 실장한테 전화해서 한번 물어볼게 내가.
팔찌 차라고 하면 찢어버려.
아니, 아니 거의 50명 다 됐네. 몇 명만 더 빼면. 자, 나 근데 우리 청첩장 다 돌려놨는데 어떡하냐?
어떡해. 빨리 연락 돌려야지.
어, 영철이, 택시, 태안. 너가 잘 정리했네. 어. 얘는 빼도 돼. 내 지인 중에 김민수 얘는 빼도 돼.
진짜? 그럼 내 집 한 명 추가한다?
응. 아니 한 명 뺐는데 거기다 추가하면 안 줄잖아.
아니, 최종적으로 짜보고 있잖아. 정말 빼도 되는 사람이야?
아, 상관없어.
대신 추가할 사람 없고?
음.
고마워. 김민수 뺄게. 아, 누굴 추가할까? 누굴 추가하지?
아, 어렵다. 오빠 또 없어?
나는 얘 와야 되고, 얘도 와야 되고, 난 더 이상 없는데. 아, 너가 봐봐, 지인이 더 많으니까, 그러니까 욕심 부리지 말고 좀만 더 좁혀봐, 여기서.
더 좁혀? 뭐 어떻게 더 좁힐까? 방법 알려주시면 참 고맙겠는데요.
아, 그러니까 그냥 꼭 와야 되는 사람만 불러. 여기 빠져야 되는 명단 이름 있을 수도 있잖아.
없어. 난 없는데 오빤 또 있어?
어, 그러면 이렇게 해봐. 그러니까 가령, 가끔 가다가 한 번씩 보는데도 정말 좋은 친구, 뭐 그런 사람이 있고, 아니면 반대로 매일매일 보는데도 아, 얘는 좀 친구까지는 아니다 싶은 뭐 그런 사람. 그러니까 과연 앞으로 내가 이 사람하고 평생 연락을 하고 살까 했을 때, 얘는 평생 얼굴 보고 살아도 괜찮겠다 싶은 그런 사람이 있고, 아니면 아, 얘는 내 인생에서 더 이상 안 봐도 난 별로 상관없을 것 같은 그런 사람. 그러니까 지금 내 시점에서 한번 저울에 달아보고 분류를 해보는 거지. 얘가 쭉정이인지 알맹이인지. 아, 왜 영혼 없이 메리 크리스마스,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<laughs> 생일 축하 축하. 뭐 이런 사람들은 확실히 제외하고.
그런 사람들이 이 안에 낄 수 있겠어?
보자 보자 어디 보자. 짜짜짜짜. 진숙 씨? 진숙 씨가 누구야?
진숙이 뭐?
그러니까 진숙이가 누구야? 난 몰라. 너가 알겠지. 그러니까 진숙이라는 이 친구는 쭉정이야 아니면 알맹이야? 뭐 X 친구야? 동그라미?
반반?
반반?
부르기 싫은데 안 부르면 안 될 것 같은 애 있어.
아니 뭐 돈만 받으면 되는 그런 사이 아니야?
오빠, 나 고등학교 친구인데 나 얘 결혼할 때 축의금 되게 많이 냈거든? 근데 뭐 돈만 보내고 그러면 얘 되게 기분 나빠할걸? 얘는 이상해. 나 너무 좋아한대, 뭐 사랑한대, 나 먼저 결혼하면 지가 먼저 죽겠다 그러고 지가 먼저 갔잖아.
응.
오빠, 얘 무서워. 이번에 안 부르면 두고두고 내 욕하고 다닐걸? 내가 자기랑 제일 친한 줄 알았는데 자기 무시당했다고. 청첩장만 띡 보내고, 어? 축의금만 붙여. 그러라고? 자기 밥도 못 먹고 돈만 뜯겠다고 난리치랴 얘.
아니 그러면은 우리가 각자 초등학교 때 대표 친구 한 명, 중학교 때 친구 대표 한 명, 고등학교 때 친구 대표 한 명.
유치원 때 친구를 왜 빼?
아, 유치원 때 친구를 아직도 만나?
수진이.
아, 수진 씨.
오빠, 수진이 나랑 제일 오래된 친구야.
아니, 그러니까 수진 씨 당연히 와야지. 이 명단에 있네. 친구 3번 수진 씨.
수진이가 내 부케 받을 거야. 그리고 오빠, 나한테 결혼 선물로 로봇 청소기 해주겠대. 정말 좋은 걸로.
아, 어.
그리고 방금도 아까 전에 거리두기 걱정된다. 너무 문제 없니? 진심으로 걱정하고 제일 먼저 전화한 친구야.
그치. 수진 씨 같은 친구가 진짜 진짜
수진아, 나 간 필요해. 그러면은 간도 떼주고, 수진아, 나 콩팥 하나만 떼줘. 그럼 콩팥 떼주고, 뭐 나 피 모자라 그럼 피까지 다 뽑아주고, 친구야, 나도 그렇게 해줄 거고.
어.
우리 그런 사이야, 그런 친구라고. 오빠도 그런 친구 있을 거 아니야?
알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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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아.
없어?
알지, 알지. 어, 일단 먹으면서 얘기해. 어. 너 들깨가루 먹어? 들깨가루?
오빠, 방금 한 말 실수라도 나한테 모욕이고 수진이한테 모욕이야.
들깨가루. 아, 내가 조심할게. 그러니까 나한테 건무 같은 친구가 있는 것처럼 너한테는 수진 씨 같은 그런 친구가.
아, 아니야, 아니야. 그만하자.
아니, 그러니까 내 관점에서 얘기하다 보니 그렇게 된 거니까 좀 이해해줘. 응? 아니, 나도 돌아보니까 옛날엔 친했는데 지금 왜 이렇게 됐지 싶고, 아니, 다 필요 없더라고. 뭐 막, 시절 인연 그런 말 있잖아. 왜 그때 같이 우연히 있었고, 같이 있으니까 친하게 지냈고, 그러다 시절이 다 해서 멀어졌고, 이게 뭐 이런 일들이 살면서 계속 반복. 아니, 뭐 다 한때 우연, 한때 인연 이렇게 말하잖아. 이게, 어? 씁쓸해, 이게.
오빠보다 어리지만 나도 뭔지 알아. 나도 사랑하는 게 부질없다는 생각 가끔 들어.
그치. 허무하다고 하잖아, 허무하다고. 그러니까 지금 내 삶하고 얼마나 밀접한 사람인가, 그게 가장 중요한 거지. 그러니까 모든 인간관계는 다 비즈니스야.
우리도 그런 거고.
아니, 아주 냉정하게 말하자면 그렇지만 우리는 다르지.
어, 정말요?
아니, 사람들 마음대로 못 불러대서 좀 서운하긴 했지만 좀 참자. 이럴 때 진짜 친구 같은 친구 아닌 친구 이런 뭐 확인할 수 있는 계기도 되고, 하객들 적으면 차분하고 좋을 거야. 원래 결혼식 날에 진짜 정신 없거든. 그날 나가 떨어지면 며칠 동안 계속 힘들어.
난 속상해. 뷔페 중단돼서 집에서 먼데도 뷔페 유명해서 예식장 여기 잡은 건데. 아, 그리고 결혼식 온 사람들 잘 먹여 보내야 결혼식 좋았다고 기억하잖아. 진짜 뷔페 중단돼서 너무 속상해.
괜찮아. 응? 아니, 갈비탕도 맛있게 하겠지. 진짜 괜찮아. <laughs> 자기야, 우리 그럼 이렇게 하면 어떨까?
뭐 갈비탕 말고 더 좋은 생각 있어?
응.
뭐
우리 순댓국 대접할까?
순댓국?
근데 <laughs> 식당에 입장하기 전에 미리 얘기를 해야 돼. 아, 저는 내장은 빼주세요. 아, 저는 순대만 주세요. 뭐 이런 식으로. 아, 다대기는, 아, 저는 이거 따로 넣어주세요. 아, 사람들 우리 결혼식 평생 기억하겠는데? <laughs> 혹시 포장도 되나요?
오빤 정말 여유 있다.
아니, 고기국수 어때? 제주식 고기국수. 그건 국물 진짜 죽인데.
별로야. <laughs> 그러면은 우리 신혼여행 때 가서 한번 같이 먹어보자. 내가 제주도에서 진짜 유명한 맛집 내가 알고 있어. 내가.
여유 있을만해. 자긴 잘 아는데 난 하나도 모르니까.
아, 또 뭐가?
오빠, 지금 완전 전문가 같아. 우리 예식 담당 실장보다 더. 아, 나 지금 결혼 전문가랑 앉아있는 기분이야. 근데 왜 그런지 귀에 들어오는 말 하나도 없다.
또 왜 그래?
정말.
아니, 너가 똑당하면 나도 똑당해. 아, 내가 선물 줄게, 내가. 응? 어젯밤에 우리 큰엄마랑 엄마랑 대판 싸워가지고 다시 얼굴 안 보기로 했거든. 아, 근데 원래부터 사이가 안 좋은데, 그때 이후로 또 그래가지고 이번 결혼식 날에 안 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. 그래서 큰 집 식구들 4명 빼고 나머지 다 너가 알아서.
어, 잘 됐네. 와, 진짜 고마워. 나 감동해서 나 눈물 나.
아유, 난리네 난리. 어? 확진자 병원에서 탈출하고, 아니, 경찰이 마스크 쓰라니까 손 물어뜯고. 아, 이런데 자정까지 왜 기다려? 지금 2단계 가야지. 아, 2단계 가라고 지금 당장.
아, 이 사람은 누구야? 건모 오빠 이름 밑에 장철 씨.
철식이. 아, 철식이. 내 어릴 때부터 친구. 그러니까 건모랑 나랑 어릴 때부터 친구고, 부모님들끼리도 진짜 친하고 진짜 완전 가족 같은 그런 친구. 아, 근데 철식이가 중학교 때 춘천으로 이사 왔거든. 근데도 계속 지금도 연락 주고받고. 그러니까 건모랑 나랑 셋이 술 진탕 먹고 뭐 그런 사이.
건모 오빠랑 셋이? 이 사람도 꼭 온대?
그 원래 출장 가기로 돼 있었는데 그 취소하고 꼭 온대. 그러니까 철식이 꼭 올 거야.
아, 정말로 친해?
어, 그렇다고 했어.
건모 오빠랑 비교하면 누구랑 더 친해?
아니, 그걸 뭐 굳이 비교를 하자면 뭐.
뭐, 건모 오빠보다 친한 건 아니네. 나도 한 번도 본 적 없고, 안 그래?
아니 근데 갑자기 왜? 아니 뭐 철식아 너도 오지 마 뭐 그렇게 말하라고?
그러니까 예식장 방역 너무 깐깐해서 뭐 거의 가족들만 모신다고 하면.
아, 철식이 내 친구야. 아, 근데 코로나 핑계 대고 오지 말라고 뭐 그렇게 말하라고?
거짓말 하자는 거 아니잖아. 코로나, 누가 코로나 걸릴지 모르니까 최대한 조심해야지.
그러니까 내 친구들은 코로나 걸리고 너 친구들은 안 걸리고?
어, 내 친구들은 안 걸려.
뭐?
야, 나 뺄 사람 다 빼고 몇 명 안 돼. 알잖아. 아, 철식이는 내가 말하면 이해라도 하지. 건모랑 나랑 따로 셋이 가도 되긴 하니까. 근데
그러니까 따로 만나는 사이니까.
야, 너 말을 왜 그렇게 해? 밥 먹고 나가서 얘기하자.
미안해.
아니, 내 입장도 좀 생각해줘야지.
오빠.
됐어, 괜찮아.
아니, 괜찮은 게 아니라 건모 오빠. 건모 오빠는?
야, 건모는 축가 불러야 줘야 되니까 꼭 와야지. 너는 조카가, 건모는 내가 건모 어? 불러주기로 했잖아, 축가 둘이.
그러니까 꼭 건모 오빠가 축가 불러야 돼?
야, 건모가 꼭 불러주겠다고 한 거 너 같이 들었잖아. 건모 노래 잘해.
뭐 축가 한 곡이면 충분해. 그러니까 두 곡이나 부르면 늘어지고.
아이, 뭐 기껏 5분? 아니, 3분?
시간 때문이 아니라.
야, 건모 노래 들으면 다 놀래.
그래. 오빠 잘 알겠지? 오빠 한번 들어봤으니까.
뭐?
그때도 건모 오빠가 축가 불렀다며.
그치. 건모가 불렀지. 아니, 그러니까. 아, 너 말은 지금 건모가 축가 부르지 말고 뭐 알아.
아, 축가 얘기가 아니잖아.
그러니까 건모까지 안 오면 좋겠다.
솔직히 말할게. 건모 오빠 말이 너무 많아.
아, 말은 많이 하지.
왜 그래? 만나면 맨날 그러잖아. 얘 어디가 좋아요? 뭐 나도 좀 알고 싶다. 야, 너는 장가 두 번 가고 좋겠다. 내 앞에서 그런 소리 함부로 하잖아. 오빠는 그거 듣고 허 웃어 허허. 내 쪽 사람들은 오빠 총각인 줄 아는데 오빠 쪽 사람들 결혼식장에서 건모 오빠 같은 사람 이상한 소리 해봐. 알 거 아니야. 알고 나서 모른 척 할 거 아니야. 모른 척 쳐다보고 별 생각 다 할 거 아니야.
알아. 응. 아, 내가 무슨 말인지 알겠어.
아, 몰라.
아, 내가 알겠다고. 알겠으니까 알아서 하겠다니까.
어떻게 할 건데? 뭘 어떻게 알아서 할 건데? 알아? 내 기분이 어떤지 안다고? 그럼 말해봐. 내 기분이 어떤지 알면 말해 해봐.
아니, 내가 생각이 없었다, 그치? 어? 야, 맞네. 어, 그게 맞네. <laughs> 야, 누굴 오라 마라. 내가 그러고 앉아있네. 내가 진짜 생각이 없었다. <laughs> 아, 내가 누굴 부르겠냐? 내 처지에. 아, 뭐, 야, 넌 오고 넌 오지 말고. 내가 이러고 사람 고르고 앉아있었네. 아, 뺄 사람 있으면 가장 먼저 빼야 되는 게 난데. 와, 진짜 황당하다. 어이가 없네. 나 혼자 그냥 코미디하고 있었어. <laughs> 철식이야. 친구야. 서울 코로나 엄청 심각해졌다는데 결혼식 어쩔. 하, 나도 꼭 가고 싶었건만 같이 사는 어른들 생각하면 무서워. 코로나 때문에 세상이. 미안. 결혼 축하 축하. 자, 조심 뺄게. 축가도 빼. 건모 빼. 영철이, 호식이 둘 다 빼. 태환이. 태환이도 뺄까? 얘 사회자 이거 얘 말 버벅거리길래 그냥 사회자 없는 결혼식 할까? 그래. 태환이 빼. 그리고 우리 어른 가족 두 명 모시고. 아니지. 어른들이 코로나 더 위험하잖아. 고모 빼고 이모 빼고 다 빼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아, 내가 다 연구해볼게. 어? 코로나 핑계 대고 오지 말라면 좋잖아. 아주 핑계 좋네, 그치?
됐어, 그만해.
아, 결혼식 날에 그날에 다 필요 없고 우리 둘만 같이 있으면 되는 거잖아. 다 빼.
평생, 평생에 한 번, 한 번인데, 평생, 평생 남는데.
그러면은 너 부르고 싶은 사람 다 불러. 50명 넘잖아? 나도 빠질게. 어? 그러니까 부를 사람이 많다는 거는 너가 좋은 사람이란 증거야. 그러니까 부르고 싶은 사람 다 불러. 먹고 나가자. 아, 진짜.
그러니까 적당히 좀 넣지. 소금을 왜 자꾸 집어넣냐고.
아, 물 타면 돼.
저기요, 육수 좀 더 주시면 안 돼요?
이거 순대 먹어봐. 찹쌀로 만든 거야.